Are you guys ready? 래퍼유잉글리시. 안녕하세요 여러분, 래퍼 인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어, 지금부터 미국인들이 가장 많이 쓰는 오백 문장 한번 설명 들어가 보겠고요. A부터 시작해 볼게요. 자, 처음 표현 뭐죠? A piece of cake 이라는 게 있어요. It's easy라고 보통 얘기하잖아요. 뭔가 쉬운 거 발견할 때 It's, it's easy, easy as 에이비씨도 괜찮겠죠? It's easy 혹은 It's easy as 에이비씨. 아, 에이비씨처럼 쉬워 혹은 그냥 그냥 It's easy라고 해도 괜찮아요. 근데 여기서 어, it's easy만 하면 좀 심심하잖아요. 그래서 it's a piece of cake, a piece of cake. Piece는 뭐죠? Piece는 조각이라는 뜻이죠. P, piece of cake. 어떤 케이크의 조각과 같다. 무슨 뜻이죠? 아, 되게 쉽다라는 표현, 표현이에요. 그래서 어떤 친구가 뭐 물어봤을 때 어, 어, it's, it's a piece of cake. 만약에 쉬운 거면, 설명하기 쉬운 거면 it's, it's a piece of cake. A piece of cake. 근데 여기서는 그냥 구어체로 is 요거 빼도 돼요. 그래서 piece of cake, a piece of cake, a piece of cake. 오케이. 그리고 piece 발음하실 때 이 발음 중간에 이 발음이 들어가니까 piece, piece, piece of cake, a piece of cake. 오케이. 이렇게 한번 연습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absolutely라고 있죠. absolutely라고 안 하고요. T, 여기서 T 발음은 생략이 됩니다. 그래서 absolutely 뭐, 뭐죠? 당근 빠따 혹은 뭐 절대적으로 맞는 말씀이다 할 때 absolutely 뭐, 뭐 주어 동사 안 써도 돼요. 그냥 부사로 하나로 그냥 끝납니다. 어, 뭐 친구한테 친구가 어떤 걸 잘 몰라요. 그래서 어, 이것저것 그 친구가 막 그 추측을 하는 거죠. 그 중에서 어, 에이비씨 중에서 갑자기 답이 나왔어요. 그러면 yeah, that's right, that's that's right 혹은 absolutely 맞아. 그거 확실하지. That's right, that's right도 괜찮죠? 맞아, 그게 맞아. 혹은 absolutely 의심의 여지 없어. Absolutely 당근 빠따야. 오케이, absolutely 챙겨가세요. 자, 그 다음에 after you라는 표현이 있어요. After는 뭐죠? 뭐뭐 후에라는 뜻이죠. 뭐뭐 후에. 그러니까 너 다음에, 너 다음에, 너 다음에 라는 그 뜻이 이제 직역하면 그렇게 나오는데 먼저 가세요라는 뜻도 돼요. 그래서 after you, 어떤 사람이 같이 지나가고 있는데 갑자기 부딪힌 거예요. 그래서 옆에 사람한테 옆에 사람한테 딱 쳐다보면서 인상 인상 찌푸리지 말고 after you, 그렇죠? After you 하면 뭐죠? 아주 젠틀하게 젠틀한 사람이 되는 거죠. 옆에 사람 먼저 가세요 라고 하는 거죠. After you, after you. 자, 여기서 비슷한 표현으로 어, 제가 먼저 갈게요. 혹은 뭐 어, 어떤 복잡한 상황에서 let me through라고 하는 표현이 있어요. Let me through 뭐죠? Let me through, let me through 하면은 내가 let me는 뭐뭐 할게요 하잖아요. 제가 뭐뭐 할게요. 뭐, 뭐 한다? Through 통과하다라는 아, 통과 통과하다라는 동사는 아니지만 여기서는 부사지만 let me through라고 쓰면 뭐다?
아, 저 좀 지나갈게요. 저 좀 어, 지나갈게요. 요런 표현이에요. Let me through. Let me through. 아주 복잡한 데 있잖아요. 복잡한 지하철이나 아침에 거기서 let me through라고 하면은 아, 저 좀 지나갈게요 라는 뜻이라는 거 챙겨두세요. 자, 그 다음에 뭐가 있죠? Always, always. 약간 젠틀하게 always, always. 그러니까 어떤 친구가 어, 어, 뭐 저한테 막 칭찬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약간, 약간, 음, 저는 항상 그렇죠 하면서 좀 우쭐해하는 그런 느낌도 괜찮겠죠. Always, always. 여기서 어, 발음하실 때 always 혹은 always 해서 어, 그 정도 중간 발음 정도 하면 돼요. Alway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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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ways. 오케이? 항상 그렇죠. 항상 그렇죠. 혹은 어떤 친구가 어, 막 계속 막 실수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친구 보면서 always라고 하면 뭐죠? 그렇죠. 계속 실수하는 애, 너는 항상 그래. 약간 이런 뜻도 가능할 것 같네요. Always, always. 오케이? 챙겨두세요. 자, 그 다음에 어렵지 않은 거죠. 이거는 amazing. Oh, that, that is amazing. That, that is amazing. 이렇게 끊어서 that is amazing 하면은 뭐죠? 아, 놀랍다. 그거, 저거 진짜 대단한데? 약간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that is 빼도 돼요. Amazing. Wow. Amazing. 이렇게 외국에는 약간 이런 감탄사, 리액션 이런 거 잘하잖아요. 외국 애들이. 그런 것들 중에 하나라고 보면 돼요. Amazing. 한번 따라해보세요. Amazing. That is amazing. That is amazing. Okay? Amazing. 자, 챙겨두세요. 그 다음에 and then 이라는 표현이 있네요. And then 뭐죠? And 뭐죠? 그리고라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 then은 그 다음에는 그리고는요. And then 어떤, 어떤 친구가 뭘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Instruction이라고 하죠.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뭐 일 단계부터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오 단계 뭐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 거기서 일 단계 얘기해 준 다음에 아, 잘 알겠어요. 그러면 오케이 한 다음에 어, next 혹은 and then next도 괜찮겠죠? And then, and then은 뭐죠? 그쵸? 그 다음, 그 다음은 뭐? 그 다음은 뭐야? 그래서, 그래서 약간 이런 느낌이죠. And then, and then, and then, 오케이? And then 어렵지 않으시죠? 챙겨두세요. 자, 그 다음에 어, any good idea라고 있어요. Any good idea? Any good ideas? 물어보는 거죠. 뭐 do you have, 원래는 do you have any good idea? Good idea겠죠. Do you have, do you have any good idea? 원래는 이런 문장인데 원어민들이 그냥 짧게 어, 생략해서 any good idea? 라고 물어보는 거죠. Any 어떤 좋은 아이디어 있어? Any good idea? Any good idea? Any good idea? 오케이, 챙겨두세요. 그 다음에 anytime, anytime 뭐죠? Anytime 여기서 띄어쓰기 했네요. 띄어쓰기 챙겨두세요. 띄어쓰기 어, 제 생각에 안 해도 되고 띄어도 돼요. 근데 여기서는 띄었으니까 anytime 이렇게 띄워둘게요. Anytime 뭐죠? 언제든지, 언제든지, 언제라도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떤 친구가 어, 저한테 어, 뭐를 부탁해서 제가 해줬어요. 그 부탁을 해줬는데 어, 친구가 고맙다고 하는 거죠. Thank you very much, uh, Brian. Thank you very much 해서 anytime, Anytime. 언제, 언제라도. 어, if you need help, if you need help. 언제라도 도움이 필요하면 call me. 약간 이런, 이런 말 뒤에 안 붙여도 그냥 anytime이라는 짧은 말로 그게 함축되어 있는 거죠. Anytime. If you have, if you need any help, if you need help, call me. If you need help, call me. 이런 말 안 해도 anytime, 언제든지 날 불러달라 이런 느낌인 거예요. 자, anytime 챙겨주셨죠? 자, 그 다음에 가볼게요. Anybody home? Anybody home? 뭐죠? Anybody home? 집에 누구 있어요? 어떤 그 택배기사가 왔어요. 택배기사. 어, 택배. 어, 택배기사 와가지고, 어, 물어보는 거죠. 아, 집에 누구 있어요? 어, 그 집, 집에 누구 있어요? 그때 anybody home? Anybody home? Home은 뭐죠? 집에. 집에라는 부사죠. Anybody 누구죠? 누구 있어요? 그죠? Anybody 누군가. 누군가 집에 있어요? 이런, 이런 문장이죠. Anybody home? Anybody home? 그럼 대답하면 되죠. Yes, yes, here, here, I, I'm here 뭐 해도 되고요. I'm here 하면 뭐죠? 나 여기 있어요. I'm here. 혹은 I'm coming 하면 뭐죠? 저 나가요. 저 가고 있어요. 잠깐만요. Wait a minute. Wait a minute. 일 분만요. Wait a minute. 그렇죠? I'm coming. I'm coming 괜찮죠? I'm here도 괜찮죠? I'm here. 대답할 때 anybody home? Anybody home? 챙겨두세요. 자, 그 다음에 anything else? Anything else 뭐죠? Anything. 그 밖에라는 else는 그 밖에라는 부사죠. Anything은 어떤 것이라는 뜻, 어, 명사죠. Anything else? Anything else? 그 밖에 또 뭐 있어요? Anything else? 그러니까 어떤 뭐 여행 갈 때 이것저것 물건을 챙기고 있는데 어, 한두 개 뭐 빠뜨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친구한테 물어보는 거죠. 야, 어, Brian, 어, anything else? Anything else? Anything else? 어, 뭐 또 다른 거 있을까? 우리가 빠, 빠뜨린 거 없을까? 약간 이런 거 물어보는 거예요. 자, 아시겠죠? Anything else 챙겨두세요. 자, 그 다음에 좀 내려가 볼게요. 자, 그 다음에 뭐죠? Anything else까지 했으니까 Are you in line? Are you in line? 뭐죠? Are you in line? Are you in line? 무슨 뜻이죠? 너, are you는 뭐 물어보는 거죠? Are you in line은 뭐죠? 여기서 in line은 줄 서, 줄 서고 계세요? 줄 서 계신 거죠? 어떤 사람이 줄을 서 있는데 약간 삐딱하게 서 있는 거예요. 줄을 서, 선 것도 아니고 약간 옆으로 나간 거죠. 막 두 줄 만들고 그런 사람이 있잖아요. 그럴 때 물어보는 거죠. 어, are you in line? 너 줄, 어, 어, 당신 줄 서고 계신 거예요? 하면서 물어보면서 이제 끼어들 수, 끼어드는 건 아니지만 여하튼 어, 줄을 쓸 수 있다는 거죠. Are you in line? 지금 줄 서, 줄에 서 계신 거죠? 어, 이렇게 물어보는 거. Are you in line? 챙겨두세요. 자, 그 다음에 Are you kidding? 이라는 거 있죠. Are you kidding? Ki, kidding 뭐죠? Are you kidding? Kidding? 장난치는 거죠. Are you kidding? 너 장난치는 거야? 놀리는 거 아니야? Are you kidding? Are you kidding me도 괜찮아요. 너 나 지금 놀리는 거야? Are you kidding me? Are you kidding me? Are you kidding me? Are you 발음하실 때 그냥 어, R라고 하지 마시고 약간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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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발음 넣어주셔야 돼요.
Are, are, are you, are you, are you, are you kidding me? Are you kidding me? 오케이. 어렵지 않으시죠? Are you kidding me? Are you kidding me? 혹은 Are you kidding? Are you kidding? Are you kidding? 너 장난치는 거야? Are you kidding? 오케이. 챙겨두세요. 자, 그 다음에 Are you serious가 있네요. Are you serious? 너 지금 진짜야? 진심이야? 진심이야? 약간 이런 뜻이에요. 진심이야? 너 장난치는 거 아니지? 진심이야? Are you serious? Are you serious? Are you serious? Serious 발음하실 때는 serious죠. Serious. 잠깐만요. Serious. Serious. Serious를 좀 이렇게 빨리 붙여서 얘기하시면 돼요. Serious? Serious? Are you serious? Are you serious? 여기서 R 발음 어, 하시고요. Are you serious? 오케이. 어, 자주 쓰는 문장이니까 꼭 챙겨두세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표현이네요. At last라는 표현이 있어요. At last 무슨 뜻이죠? 마침내죠. 마침내. 마침내. At은 어, 어디에 도달, 도달하는 전치사죠. 근데 마지막에 도달했으니까 마침내라는 뜻으로 쓰여요. 그래서 at last, at last, at last. 드디어, 마침내, 드디어. 그러면 음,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오기를 기다렸는데 딱 나타났어요. 그러면은 이런 표현 쓸 수 있겠죠. At last. 드디어 you, 너 왔구나. At last. 라고 깔끔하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자, 여기까지 어, 미국인들이 가장 많이 쓰는 어, 오백 문장 중에서 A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